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주말 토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요. 난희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산반두화 동년 소개해 드립니다. 두 번째 옆 좋은 황서반입니다. 세 번째 발전하는 호복륜입니다. 네 번째 천종 종자목입니다. 다섯 번째 육질무늬 좋습니다. 호피입니다. 여섯 번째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일곱 번째 입변 서반입니다. 여덟 번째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아홉 번째 중투 소심입니다. 열 번째 입변 황산반입니다.
동년 소개해드립니다. 산반두화 동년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하나 달았습니다. 신화 달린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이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어, 뿌리가 정말 좋습니다. 작 상태가 정말 좋은 동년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무늬는 이렇게 산반 무늬가 예쁘게, 어, 치마장 쪽으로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세력 받아가면서 무늬 멋지게 뽑아내시고요. 어, 지금 현재로는 좋은 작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뿌리와 깔끔한 전진 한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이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마저 보겠습니다. 신화 달았습니다. 좀 밑달았지만, 어, 신화 쪽에 이렇게 벌써 뿌리 내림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립니다. 깔끔합니다. 깨끗한 뿌리 상태 봐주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어, 세력 좋고 건강한 동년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종자하십시오. 한쪽에 신화 하나 이십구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육질 좋은 입변 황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자마 이렇게, 어, 하나 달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한번 보여드립니다. 좋은 육질에, 어, 좋은 색감이, 색감이 아주 맑게 좋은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십에 영 점 팔의 잎폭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어, 잎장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오고 모습에서 좋은 종자성 봐주시고요. 기부 쪽으로 맑은 서성이 이렇게 멋진 난초입니다. 워낙 육질이 좋은데다가 서성의 색감이 맑기 때문에 꽃에 대한 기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잎장이 끝에 조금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종자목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하고 이렇게 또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자마 달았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닥수 좋습니다.
종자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워낙 어, 좋은 육질의 색감이 예쁜 서반입니다. 황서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호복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쪽에 이렇게 또 애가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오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종자가 정말 좋은데 보시는 어, 느낌보다 직접 만져보시면 좋은 육질에 한 번 더 놀랄 정도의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장단엽성에 가까운 아주 좋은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호복륜 무늬가 이렇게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복륜, 이렇게 입변 복륜에서 발전을 해가 왔습니다. 이렇게 호복륜으로 발전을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종자로 발전을 해왔기 때문에 내년에 신화 기대하시면서, 충분히 기대하시면서 한번 배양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에 영 점 구의 잎폭입니다. 전진 쪽으로 이렇게 어, 뒷대 말고 전진 쪽으로 했을 때 구, 구에 영 점 구의 잎폭입니다. 잎폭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 거기에다가 탄탄한 육질과 무늬가 매력적입니다. 호복륜 색감과 무늬 한번 봐주시고요. 멋진 종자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 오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두 쪽 소개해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재미나게 한번 키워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앞쪽 뿌리가 오히려 뒤쪽보다 조금 서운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자마를 또 하나 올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성장하시면서 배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 한번 해보십시오. 소개해드립니다. 입변 호복륜 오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천종 소개해드립니다. 이 점 오 쪽에 신화 하나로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쪽에 잎장 하나 있는 벌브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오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이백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지금 현재 가장 긴 잎 기준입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잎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종자 하시기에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분촉하셔서 종자 늘리셔, 늘리 갈 분한테도 좀 좋을 것 같고, 이대로 또, 어, 세력 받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뒤쪽에 이렇게 잎장 하나 있는 벌브 있는데 벌브 쪽에 뿌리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뿌리가 지금 현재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으로 잎, 잎이 조금 탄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전진 쪽 이렇게 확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신화는 올해 아주 튼실하게 잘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현재 어, 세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전진 쪽에 또 이렇게 뿌리가 새롭게 형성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는 뿌리가 조금 서운했는데 어, 이렇게 또 뿌리가 세력이 좋아지면서 어, 새롭게 또 생성이 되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 드립니다. 봐주시고요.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작은 뿌리가 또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인 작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화 그리고 새롭게 내리는 어, 뿌리가 있으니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어, 제대로 또 뿌리가 내린 이후에 가을쯤 되면 분촉하셔서 또 종자 어, 늘려 가시기도 좋은 그런 작입니다. 뿌리 길이 개수 전체적으로 확인해 드립니다. 어, 긴 거 이렇게 세 개로 보시고 작은 거 그리고 또 새롭게 생성되는 뿌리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어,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기 딱 좋은 그런 작입니다. 이백칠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천종 이 점 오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시고 입실 한번 권해드립니다. 소개해드렸습니다. 육질이 좋습니다. 후육 호피로 소개해드립니다. 그러면서 호피 무늬가 이렇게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색감도 무늬도 예쁘게 잘 나온 어, 멋진 호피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어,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잎폭도 좋습니다. 육질도 좋지만 잎폭도 좋고, 그리고 어, 호피 색감이, 무늬 색감이 아, 이렇게 황색의 색감이 아주 멋진 그런 난초입니다. 색 이쪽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햇빛 장애를 좀 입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새롭게 이렇게 나오는 난초들은 잘 관리하셔서 멋지게 한번 어, 키워 보셔도 충분한 그런 난초입니다. 워낙 종자성이 좋기 때문에 입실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이런 장애들이 좀 있어서 저렴하게 종자목 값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충분히 배양하실 수 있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또 신화에 또 신화를 또 이렇게 달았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주셔서 멋지게 한번 다듬어 봐, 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까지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두 쪽에 자마 두 개 달았습니다. 십팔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뒤쪽에 조금 이렇게 상처나 있지만 전체적으로 봐서는 세력 좋습니다. 두 쪽에 자마 두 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올리고 있습니다. 십팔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십구에 영 점 구의 잎폭을 가진 아주 어, 예쁜 자기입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마 확인해 주시고요. 새로운 뿌리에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분촉하셔도 좋겠지만 이대로 세력 받쳐가면서 멋지게 또 홍화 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워낙 홍화 소심계에 어, 우뚝 솟아있는 멋진 품종 명명품입니다. 천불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입변 서반입니다. 좋은 육지를 가지면서 서반 색감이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서반 무늬가 이렇게 매력적이게 잘 들었습니다. 색화 기대하시면서 피워 한번 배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육질이 이렇게 좋습니다. 무늬도 멋지지만 좋은 육질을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색화 기대하시면서 한번 키워보실 보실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 서반 소개해드립니다. 이편 서반으로 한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오기 때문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이렇게 하나 다 모습 보여드립니다. 신화가 조금 밑달렸지만 뿌리 내림했고 뿌리 길이 개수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여배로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색감을 가졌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합적인 무늬를 가진 중투입니다. 두 축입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폭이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작 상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뿌리가 좀 소원한 부분이 있습니다. 크게 나쁘진 않는데 조금 소원한 부분이 있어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무늬 보시고 녹갓 이렇게 위치 한번 보시고 종자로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무늬가 중합적으로 들었기 때문에 어, 이 매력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전진쪽으로 자마 이렇게 또 달렸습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 소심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꽃을 보진 못했지만 중투 소심으로 그렇게 어, 구매가 되었습니다. 두 쪽에 신화를 하나 올리고 있는데 신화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맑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중투 갓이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중투 소심이지만 어, 꽃이 없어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중투 갓 모양만 봐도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중투 값으로 그렇게 구매해 주시길 어, 부탁드리면서 소개해드립니다. 무늬가 크면서 소멸되기 때문에 꽃 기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어, 잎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신화 무늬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중투가 이렇게 매력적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쓰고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생장점 이렇게 살아나면서 뿌리 가닥수 좋게 잘 나왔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우다 보면 또 멋진 중투 소심이 또 필 수도 있을 거니까 한번 구매하셔서 키워보십시오. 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황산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가끔은 소개해 드릴 때 실물이 더 예쁜 난초가 있습니다. 이 난초가 그런 난초입니다. 실물이 훨씬 멋있는 난초, 한쪽에 신화 하나, 그리고 자마를 또 하나 달았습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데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황산반 무늬가 이렇게 매력적이게 어, 이렇게 깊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질이 아주 탄탄하게 좋습니다. 황산반 색감 확인해 주시고요. 좋은 육질 이렇게 오고 모습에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신화를 이렇게 더 멋지게 잘 올렸습니다. 신화는 육질이 더 좋아지면서 무늬는 더 깊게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좋은 종자입니다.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매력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키가 좀 크기 때문에 화면이 잡히는 것보다 더 매력 있는 거 얘기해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하고 자마를 하나 달았는데 신화 쪽에서 세력이 좋다 보니까 어, 자마가 위치가 조금 밑달려 있는 거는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 드립니다. 좋습니다. 세력 좋습니다. 제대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어, 종자 좋은 난초입니다. 입변 황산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